하우님 안녕하세요. 뭐야, 저 오른쪽이 아니야. 다른 데야. 에이, 뭘 줘야지. 야, 솔직히 스타 줄 줄은 몰랐다. 좋아요. 사실상 거의 speedrun? 괜찮은 거 맞아? 팔로우 감사하고요. 와, 죽는 줄. 언제까지? 오케이.
Phew, made it.
안녕하세요. 배틀이요? 배틀은 랭킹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아마 30 몇이 아닐까 싶어. 큰 변동이 없었으면. 지금 4등이 돼가지고.
Oh my god. 일단 오늘 2등을 뺏을 순 없어. 결국엔 1위 타러 가야죠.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망한가? 지름길? 오케이. 근데 오히려 기록은 더 느렸을 수도 있어요, 사실. 밑에가 더 빨랐을 수도 있는데. 다만 이제 코인이랑 조금 안전했던 거? 이준서님 안녕하세요. 히든 키. 키를 못 찾아가지고 좋아요가 없는 건가요? 그냥 적당하다 싶으면 골라서 하는 거예요. 뭐 되게 설명하기 어려운 저의 주관적 기준이랄까? 그냥 봤을 때 괜찮다 싶으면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괜찮은 줄 알고 했다가 이제 못 깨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서 보스전에서 다시 깨고 막 이러기도 하지만. What? Oh my god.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지금 당장 내가? 아이템 좀 줘봐. 뭐 좀 하게. 이 공간 왜 있는 거야? 리셋? 아, 저 요시 타고 싶다. 와.
아. 3위 녹두루님이요. 아니, 뭐 일요일날 되게 많이 많이 하셨나봐. 막 22시간을 자꾸 강조하시는데 나는 애초에 이미 개수가 달라. <laughs> 불을 먹어야 되는데. 아, 아까 그래서 그 문이 괜히 있었던 게 아니다. 2위는 일본 사람. 예전부터 일본 사람이었는데 며칠 됐죠? 제가 뺏긴지. 아니, 뭐 목숨이 중요한 건 아니고. 마그미님 안녕하세요. 제가 뭐 별로 알고 싶지 않은 정보를 많이 알려주시네요. <laughs> 애초에 시작 지점이 달라요. <laughs> 나는 내가 22시간 하면 2등을 뺏고도 남지. <laughs> 가볼까? 아하. 아, 진짜 그지 같다 진짜. 방금 이게 어떻게 안 밟혀주죠? 치사하네요. 하늘에서 낙하산이 내려와. 그건 아니지 진심으로. 자꾸 이런 식이란 얘긴가요? 아, 아슬아슬했는데요. No, 진심이세요? Oh my god. 저리 가. 아, 기가 막혔다.
이게 안 들어가죠? 주선님 안녕하세요. 상당히 맵이 좋은데? 잘 걸리는데? 아니요. 할 시간이 없을 듯? 1등 2100개 대였나? 좀 전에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 피 뭔데? 오케이. 2200개 됐어? 그래? 내가 이거 하기 전에 2100개 대였던 것 같은데 지금 실시간으로 올라가시나 보네요. 하, What? 에헤이. 하나는 줘야 되지 않겠니, 버섯? 아, 정말. 불을 뭐 이렇게 시야가 잡히자마자 바로 쏘냐? 말이 안 되게. 내가 가는지 안 가는지 어떻게 알아? 아, 근데 저 위에 파이프 들어갔었어야 되나? 이게 지금 깬 사람이 없어요, 이 맵. 아주 그지였단 얘기거든.
젠장. 저 위에 파이프 들어가야 되지 않나? 현 3위 녹두로님. 아니 뭐 근데 일본 친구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서 한 30개씩만 해볼까 하네요. 일단 코인 30개가 보이지가 않아. 아, 이게 높이 안 돼? 혹시 해머브로한테 뭐 키가 있다거나 뭐 그렇진 않았겠지? 설마? 맵 진짜 그지 같긴 하네요. 깬 사람이 없을만해. 지름길이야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아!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야, 이거 힘든데? 나이스. 아, 그래서 코인 어딨는데. 아, 진심으로. 왠지 오면서 하나 놓치지 않았을까라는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이승열님 안녕하시고요. 여기 있다. 그래서 저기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예요? 혹시 키가, 아 my.
좀 한번 돌자. 이게 왜 떨어져? 아, 나 진심인가 이거. 아, 이거 만약에 또 막으면 어떡하지? 만약에 막 불꽃 먹고 들어가야 된다던가 막 이러면은 다시 또 파워를 가지러 가야 된다는 얘긴데 다행히 그렇진 않네요. 박현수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이거 원래 내가 원래 하던 대로 깼으면 훨씬 편했을 텐데, 기록이 훨씬 좋았을 텐데. 1위 2200, 2위 1000 얼마, 3위 890이래요. 목숨 왜 이렇게 많냐고? 많이 늘렸으니까. 아니, 안 죽고 목숨 늘리면 당연히 목숨이 늘겠죠? 최대한 깰 때 세 목숨씩 늘리면서 최대한 적게 죽으면서 그런 목숨 늘어납니다. 역주행? 바닥에 있는 걸까 없는 걸까? 바닥에 아주 넘치네요. 아, 태양 오지 말고 맵 좀 끝나자.
이건 사실 쉘 한 번만 밑에서 던져서도 목숨 파밍 되고도 남았는데 일단은 좀 바닥에 있는 맵이 걸렸으면 좋겠어요. 네, 물에서는 상식 skip 가능합니다. 아, 이게 안 밟혔어. 아하하, 그 와중에 버섯까지 나왔어. 아, no, 내 버섯. 잠깐만. 잠깐, 조건이 있어서? 잠깐만, 나 동전 놓친 거 아니야? 잠깐만. 나 조건 몰랐다, 진심. 아, 혹시 동전 안 먹었으면 어떡하지? 가지 마세요, 가지 마. What? 이게 들어가지네. 아, 결국 여거였어요. 예, 결국. 날고 싶다. 날 수 있나? 아니, 중요한 거는 어차피 근데 가는 길엔 다 먹고 갔어야 했으니까 여기서 미리 건너가봐야 의미는 없어, 사실.
하. 이리 오너라. 오케이. 근데 어제 뺏겼습니다. 일요일날.